네 안녕하세요 슈트라우스 슈텐틴 자이 세레나데가 슈텐틴이 어 슈베르트도 있고 브람스도 있고 또 월프도 있죠 자 슈텐틴 그 슈트라우스 슈텐틴은요 굉장히 어, 보통은 세레나데 그러면 밤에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 창가에서 부르는 노래잖아요 그래서 다른 곡들은 굉장히 조용하고 고진억해요. 근데 이 슈트라우스 슈텐티에는 굉장히 액티브하고 좀 그래서 음, 리듬도 좀 빠르고 발음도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좀 빠르게 해야 되는 리듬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줄을 읽어 본다면 막 auf, 막 auf 더 클라이저 e i s e mein kind um keinen vom schlummer zu wecken. 이렇게 좀 리듬이 빨라요. 자, 독일어는 연음이 없어요. 그래서 막 카우 하면 안 되고 막 아우 자, 흐 발음하고요. 아 발음하고 해서 막아 발음해야 돼요. 막 아, 막 아, 막 아, 막 아, 막 아, 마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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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이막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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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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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수 w e 자, 수에서츠 발음. 그지 발음이요. 쭈 아니고 우리나라에 없는 한국어에 없는 발음이에그치시두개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요 치치치치 w 는무 발음이죠? k a u m murmelt der bach kaum zittert. 자, m u r m e l 중얼거리다는 뜻인데요. 그 제가 언제나 알바름을 어 발음할 것이냐 에을할 것이 인데 이거는 모험을 원래는 발음하면 모험을 해도 되지만 어, 이때는 노래할 때 약간 알바름이 뒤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무 l t 을 알바름 하세요 무름멜트 데어 이거는 닫힌 발음이고 어 발음이에요 데어 바흐 카 t 치 t 이건 절대로 치테르트 시면안 돼요 어미나 형용사의 그런 변화하는 어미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은 그냥 어 발음해야 돼요. c h e a t i n v i n b l a t d i n 이것도 긴 발음이죠. d a 오 c h o 이거는 부쉬의 어, 복수형이에요. 그 u m l a u t 우 u b 운트 c h 자그 다음부터는 그 피아노가요. 굉장히 부드러운 Arpeggio genaue. Drum leise mein Mädchen, das nichts sich regt. Drum leise mein Mädchen. Ich immer Das ist nicht Mädchen. Das ist Mädchen. Die Begründung mit T ist Mädchen. Das nichts sich regt. Nichts sich s 발음 i z z z i c h r 이건 알 발음 좀해 주시고 다친 이긴 발음 렉트. n u 이거는요. 누어 해야 되는데 누얼라이즈어 여기는 모음이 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근데 누어 그래서 모음을 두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알 발음하세요. nur leise die hand auf die klinke gelegt. die klinke innen ja unbar innen ja unbar innen ja unbar innen. die klinke gelegt. die klinke gelegt. die klinke gelegt. mit tritten wie tritt der elfen so sacht elfen so zornig so sacht. so s a c h t 이게 s 발음이 많이 나오네요. der elfen so s a c h t 자, zacht 하시면 안돼요. c의 이초는 ch 발음이에요. 만약에 ch 그 발음이려면 c k 여야돼 s a c h t zacht. um über die blumen zu hüpfen. 자, 이 über를요. umlaut을 음잘 못하면 wieber, wieber, über 뭐 이렇게 발음할 수 있거든요. 우, 유, 입술은 우하고 그다음에 어, 이는 양옆에 이, 그 이에 붙여서 혀를 그래서 우이유, 위버 위베를 하시면 안 돼요. 위버 디 블루는 추 휩펜 P F 발음은요. 푸푸 이거를 어, 순차적으로 해주시면 돼요. 휩펜 플릭 라이트 Aus. lei, i einen a i, I, I gua, seht euch hier, fliegt leicht hinaus in die Mondscheinnacht, Mond, ich gonna gehen oberen mir Mondscheinnacht zu mir. Ja, ich guet, ja, salzach mir, Albaumel heito känzeln guatte. Zu mir in den Garten zu schlüpfen. P-F. Schlüpfen. Rings schlummern. Ich schlummern. Schlummern. Die Blüte. Ja, Am rieselnden Bach und Duften im Schlaf. Zerrieseln. Ja, Rieselnden. Rieselnden. r i e s e l n d 드 n r 데 e s e l n d e n r i e s e 는 r i e e l n e n Rieselnden. Rieselnden. r i e l n 열린 발음이에요. 누, 누어. 이것도 only. 단지 다만. 그렇죠? 누어인데 이것도 알 발음을 살짝 해줘야 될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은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피아노 치면서 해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이알 발음이 어, 조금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누어 디 리베가 더 부드러운지 그거는 제가 확실히 잘 아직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던지 안그럼 노래를 불러보면서 그알 발음을 하지 않아서 소리가 들어가면 알 발음을 살짝 해주시고 그리고 알 발음을 하다가 너무 소리가 튀면 그냥 누워 해주셔야 돼요. 원래 단어의 발음은 누워예요. 누워. 누르 아니고. Nur die Liebe ist wach. s i t ist nieder. 자, 그 s i t ist nieder에서도 또 되게 부드러운 반주음이 나오는데 이거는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 앉으시오. 여기에는 이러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어, 누워 이렇게 말을 거는 듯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This need -er. needer 하시면 안 돼요. This need -er. here 이것 here 하시면 안, -er -er 안 돼요. Here them w o r d 이것 them m o r d s 주시면안 돼요. 이건 다그 에르 er 발음을 하면 안 되는 부분들이에요. Here them m o r -er d geheimnisvoll unter den Linden Bäumen. 자아음 라우터 오는냐어이 uh, ja, 발음이에요. Linden Bäumen. Die n a c 자 이거 h a u p 가 음, 머리 뭐 중앙 뭐 이런 건데 그것의 복수에서 음 라우터 붙었죠 Haupten, h a u p t 라우터 우가어이 발음이에요. h 이 u p t e n h 솔 u p t e n o l l 이것도 열린 오올 발음이요. 졸 아니고 솔 von u n s r e n s s e n 이건 열린 발음이면서 이걸 큐슨 길게 하시면 안 되고 툭 던져서 큐슨 t r ä u m e 로이이것도 어이 발음의 트뢰멘 und die rose. w e n erwacht erwacht hoch 이것도, 어, 열린 거 hoch 아니고 hoch glün hoch glün von den wonne 이건 열린 발음이에요. wonne 아니고 wonne 그래서 거의 뒤에 뒤에 그네 하시지 마세요. wonne schauen schauen 하지 마세요. schauen d i e n a c h t